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루를 마치고 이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건강이 쓰여지는 곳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이 되고 그것이 우리에게도 기쁨이 되기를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른 조건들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만으로도 감격하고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내 눈앞에 보이는 생활의 조건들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를 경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만났던 사람들을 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내 삶에 보내주셨던 것처럼 나를 지금 이곳에 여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주셨음을 기억합니다. 오늘 내가 만났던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사랑과 따뜻함을 경험했기를 원합니다. 일로서 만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기능으로서 대우하는 것이 아니라 인격과 인격으로 대할 수 있게 하시고 내가 먼저 좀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내 주변에 보내주신 사람들 가운데 내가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보듬어줄 영혼이 있다면 이 밤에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다음에 만났을 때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따뜻한 손길이라도 먼저 내밀 수 있도록 성령께서 나를 움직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매일마다 성경을 읽으면서 내 삶과 태도가 바뀌기를 소원합니다. 날마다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기도로 마무리하면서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길 원합니다. 내일도 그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여전히 기쁨으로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사랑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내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 있었는지를 돌아봅니다. 무엇을 지키고자 오늘 하루를 살았는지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생각 없이 남들 따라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우선순위를 분명히 세우고 내가 사랑하는 이들을 소중히 여길 수 있길 원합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 마음을 느끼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끝없으신 사랑을 다시 한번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이 나를 세상에 버려두지 않으시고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따뜻한 손길로 품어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우리의 온 몸으로 경험할 수 있는 사순절 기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 잠자리에 누웠지만 힘들고 어려운 이들을 기억합니다. 큰 지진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여전한 전쟁의 공포 가운데 있는 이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고통과 삶의 무게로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도 이 밤에는 평안한 잠을 주셔서 육체의 쉼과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아무런 소망도 가지지 못했다 하더라도 이 밤에 평안한 잠을 주셔서 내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는 새로운 희망을 가지고 새로운 꿈을 가지고 기쁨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 아침에 이곳에서 눈을 뜨게 되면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소중한 하루를 마음껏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주신 사랑하는 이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섬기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밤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